네, 여기는 해리초밥입니다. 해리초밥 메뉴가 있고요. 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됩니다. 그리고 모듬초밥 특선, 연어 모듬초밥, 황소마키.
정아 씨, 이거 모듬초밥 두 개, 그 뭐야, 요기요 거 나간 다음에 홀 거 나갈 거예요.
아, 요기요 거 먼저 하시고.
네, 요기요 다음에 홀이에요.
네.
홀 거, 그 세팅 이런 거 좀. 정아 씨 바쁘니까 정아 씨가 해줄 일, 뭐야, 도와줄 일 있으면 정아 씨가 도와주고요.
배달은 청주 시내 다 여기 인근 지역만 되나요?
아, 전체는 안 되시고요.
어, 어.
저희가 그 산남 같은 건 다 나오고 있어요.
산남동?
우선 해초입니다.
되게 저게 뭐예요? 되게 붉은,
연어예요.
아, 연어예요? 연어가 보통 색상이,
예. 네네.
저기인데 여기는 되게 붉다.
아, 저희 그 천연재료로 숙성을 하는데 그 들어가는 재료 중에 비트가 있거든요.
아, 비트요?
네, 비트 뿌리채소 아시죠? 네, 비트가 있어서 그 비트 때문에 색깔이 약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네. 아, 되게 예쁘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주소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나갈게요.
이거는 모둠 초밥.
아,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.
사장님, 이 맨 가해가 뭐예요?
맨 왼쪽이요.
네.
방어입니다.
방어고 그 다음이
방어, 연어고요.
네.
그 다음에는 새우, 그 다음에 계란, 그 다음에 가리비, 그 다음에 생새우, 문어, 한치, 네, 구운 연어, 유부초밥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얘가 토막기. 네.
예.
어, 사장님, 이 샐러드 저기 소스가 뭐예요? 유자? 어, 맛있어. 음, 맛있어.